준야, 오늘은 왜 이렇게 늦게까지 자?
아빠, 이거 뭐야?
응? 그거? 작은 티니핑 열쇠 거는 건가 봐.
그런가.
응.
뭐야, 뭐야?
아, 잡혔다. 6분, 6분.
그 약수터에서 아저씨들 이거 이런 느낌 아니냐.
걸어서 있고. 야, 근데 여기 맞아? 바뀌었대, 이렇게? 이거 이런 거였나?
어, 바뀌었어. 위치 옮겼을 거야.
어, 맛있겠다. 아.
애들은 그냥
이거 라이딩 뜨거운 거 먹을 거야, 뜨거운 거.
준야, 뿌이. 뿌이 해주세요.
이건 영어고, 아, 여기 한 면이 끝이네.
응. 어.
어. 맛있어? 그냥 만져봐. 오, 김이 펄펄 나. 시원해. <laughs> 괜찮네. 자동차야? 우루루. 엄마 하트. 엄마 먹어본다. 응? 날계란 들어가면 맛있겠다.
준우 똑바로 서봐. 똑바로 서. 똑바로 서, 준우. 다 울고 나서 얘기해.
음.
알겠어요.
야, 이거
뭘 뜯어?
준우 언제 보여줄 거야?
밥 다 먹고. 어.
싫어. 싫어. 너 잡아갈 거야. 탐정 잡아갈 거야.
아무튼 봐봐.
아니야, 내가 잡아갈 거야. 그지 잡아갈까? 아니, 나 꼭 여기 있어야 돼. 그럼 우리 밥 못 먹었잖아. 나 우리 같이 가면.
얼음 손으로 잡아봐. 아이, 차가워.
<laughs>
준우 이거 안 먹으면은 TV도 없어.
자, 봐봐, 아빠 봐봐. 아, 울지 말고 뚝, 뚝, 뚝.
젤리도 없고 음료수도 없어. 아이스크림도 없고.
울 거야.
알았어, 뚝, 뚝. 근데 우리 엄마랑 아까 점심 뭐 어떻게 약속했어?
싫어.
엄마한테 뭐라고 약속했어?
오뎅이잖아. 준우 오뎅 잘 먹잖아.
똑바로 앉고 잘 먹을 수 있습니까? 밥 보면서? 엄마한테 빨리 얘기해.
잘 먹었어요. 야.
이거 우리 지현이 바람 직방이야. 저거 에어컨이.
완바.
이거 같이 찍자 이거.
지연이는 뭐.
이거.
대물이 해봐.
반밥이에요.
대물이.
으아. 어, 빠빠이.
빠빠이.
아니야.
이제 그만. 준우 가서 분수쇼 보자. 분수쇼.
나 조금만 더 보.
아니, 준우 가서 이제 분수쇼 볼 거야.
도와주세요. 나 도와주세요.
아예 준우 위험해, 위험해. 안 돼, 안 돼.
도와주세요.
어, 진짜로.
고시기?
한 모금짜리.
아빠 빨리. 이야.
<laughs> 좀 당겨봐.
도와줘, 도와줘, 삼촌 도와줘. 같이 열어, 같이 열어.
이야, 고마워.
자, 손 조심, 손 놓으세요, 손 놓으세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가자, 출발.
가자.
<laughs>
자, 지안이 하나, 준호 하나. 자, 하나씩. 자, 지안이도 누르세요.
준우 꺼내봐.
왜 뭐야? 그렇지.
예, 성공.
예. 우와, 쪼마다. 다 했어.
준우야, 우리 그거 안 먹는데?
이거, 아빠, 이거 상어야.
상어야?
모자한테는 문 열어주면
참치, 참치. 우와, 이거 4,000원.
뭐야?
이게 3,900원.
좋아 보인다, 이거. 좋아 보인다.
어, 그거 먹을까?
이거 하나 먹어.
그거 먹자.
오케이.
아빠가 못 잡아야지.
뭘?
아빠, 사진 찍지 마. 난 다른 데 가는 거야.
아빠는 잘 때 코 골아 안 골아?
안 골아.
그럼 엄마는?
엄마랑 안 골아.
엄마 안 골아?
어, 저기 세금맨이다. 어, 아, 여기
자, 이따 닦기만, 자, 팔.
얼마예요? 5,000원이요? 여기요. 네.
위치가 있네.
뿌이.
최고이죠.
누군지 모르겠네. 나중에 한번 찾아볼까?
알려줘. 알려줘. 엄마,
아빠가 찾아볼게, 그러면.
일정 시간이 있을걸? 한번 봐봐. 어떻게? 뭐 먹어볼래? 아니, 알았어. 뭐 먹어볼래? 이거? 이게 반판 아니야? 없는 데는 줘봐. 이거 안 줘? 없어졌어요. 아, 이거?
아빠 일로 아빠.
준우 목에.
좋아한다 이거.
지안이었으면 울었어.
우리 아들 절대 지켜. 아?
하나, 둘, 셋, 짠.
지안아, 우동 나와서 이제 빨리. 어머, 어떡해. 수저가 다 망가져버렸어. 나도 수저 하나 줄래? 아, 이거, 아, 여기다, 여기다.
하나?
물티슈로 여기 수저 여기 좀 한번 닦아줘. 손잡이 닦아줘. 프레시 잘.
좋았어. 이제 여기다 붙일까? 입 그려줘, 입.
우와, 멋있다. 멋있다. 여기 봐야 돼. 아, 너무 예쁘다. 준우 보여줄까?
성진이 어디냐? 그러면 저기 신호 저 동호회에서 여기가.
복장은 10년차 러너.
그다음에 이거 아식스 노바블라스트 하나 있고.
응.
그러니까 러너들이 외국에 코스 있는 데를 많이 간대.
응.
한번 뛰려고.
음.
4,000원.
오케이.
와보기 잘했다. 야.
그러니까.
아니 하나씩 있었는데 하나씩 쓰고 올걸.
두 번째 메뉴. 맛있어?
うまい. 공원 옆에 있었거든.
그렇지. 사람 많은 거 아니야?
그냥 없는 거. 아, 야외 자리 없네.
어, 여기 자리 있다.
자리 있네. 아, 맛있다. うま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 그래? 와.
규탄 게탄갈비 사가리. 사가리です.
아, 사그리 될까?
사가리です. 사가리?
아, 예.
우리가 지하 타고 오리공 쪄서 텐지까지 걸어갔다가 캐널시티 가서 헤드폰 찾았지.
음. 어.
그 바로 옆에 포장마차 가서 병맥주 먹고 그러다가 그냥 걸어가자 했는데 복남이랑 왔던 곳이랑 와서 지금 또 스페셜 메뉴를 먹고.
음. 아.
이거는 내가 봤을 때 계획할 수 없는 거야.
운명이다? <laughs>
만약에 우리가 오호리공원 뛰지 않았더라면, 아니 만약에 헤드폰을 잃어버리지 않았더라면 할 수 없는 이 모든 게 쌓여서 운명처럼 인연처럼 우연처럼.
어. 어. 네?
<laughs> 오사츠니 오사츠야? 그래도 약간 과자 몇 개 정도 사가야 되지 않을까 어제처럼? 조그만 거 있으면 너네 좋아하면 명란에다가 좀 이렇게 올려 먹으면.
아, 예. 좋아하진 않아.
아 그래?
어.
너네 근데 막 명란 오이 막 이런 거 좋아하지 않냐?
맛살 아니야, 이거?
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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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게래.
되게야. 되게 되게. 소리 안 나게 한 거지.
내 목소리가 안 들리지?
응. 다행이네.
아 맛살이네. 찢어진 게 맛살. 맛살 맞아? 진짜?
응.
레알. 우리 취했네.
레알 맛살이야?
그럼 나 우니 먹을래.
아니 근데 맛은 있어.
어, 맛있어.
아, 그래? 여러분 속지 마세요.
아니, 안 뜨거.
뭐지? 파리지옥? 파리지옥.
엄청 소리 지르. 어.
아, 우리 4시 갔으면 얼마나 왔을까?
우리? 아,
40.
40만 원.
내가 얘기했어. 한 40 나왔다고.
아, 40만 원.
아,
근데 아깝지 않아.
아니.
아, 진짜?
아 그래?
어, 어, 진심, 진심.
아깝지 않다? 야, 이 말은 쉽지 않
아, 진심.
그러니까.
아니, 그냥 진심.
쉽게 나오는 말이 아닌데.
어, 진짜.
맥주도 진짜 언니랑
응.
뭐 근데 어디 건데?
왜 이렇게 맛있냐.
맥주는.
아사히.
아사히?
어, 아사히랑 삿포로 두 개 있었는데 우리 그냥 아사히 먹었거든.
아사히 먹었어. 아사히 먹었어.
오.
우리.
지연이도 집에 간대.
그럼.
어디 가서 집에.
이쁜 약 최고. 죽을 뻔했어. 나 너무 아파. 그럼 준우가 해봐. 준우가 해봐.
아야야.
준우가 해봐.
위에 해야지, 위에.
나는 입을 닫겠어. 입 닫으라고 했으니까. 딴 것도 있어.
그러네. 무슨 차이지?
근데 이거 먹어야지.
그래.
그지?
네. 아. 파스타 맛있어?
준우 잘 먹었어. 준우 먹어. 파스타 처음 먹어. 역시 일본 맛이야. 준우야, 이리 와봐, 이거.
I'm not really sure what happened just now. It's all a blur from when you walked in, walked out. I'm used to being on the red.
지갑, 핸드폰.
포도.
초록. 그렇지, 초록.
싫어.
우리 호빵맨.
똥이다.
너무 쉬워. 월요일에 만나. 지안아, 안녕해. 준우야, 안녕.
왜 상동 가?
이제 각자 집으로 가. 바이바이.
왜?
아니, 원래 정해진 기간이 있어. 여행이라는 게.
응.
그게 그 시간이 끝난 거야.
왜? 왜
우리 이렇게 끝나야지 다음에 또 여행 또 가는 거지. 그치?
유한이랑 계속 가. 유한 누나랑
유아 누나는 빠지지가 않는구만.
유한 누나?
나왔다.
다리 엄마랑 가면 되겠다.
알겠어. 이렇게 하면 또 뒤로 넘어져요. 앉으세요.